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오청원 사활집 자강불식 풀어보고 있는데요. 오늘도 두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변과 하변 모두 흑이 둘 차례고요. 상변은 수상전 모양이죠. 흑이 먼저 둬서 수상전에서 이기면 되겠고요. 하변은 요 백돌을 잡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문제 합쳐서 일 분 생각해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상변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 수는 좀 단순하게 가면 됩니다. 그냥 뭐 이런 데 먹여쳐서 뭐 하려고 하는 수는요. 요거를 그냥 이렇게 잇기만 해도 수상전이 흑은 이제 외부를 메꿔야 되니까 이렇게 메꿔야 되는데요. 그냥 여기서 백이 들어오게 되면 여기 바로 못 들어가죠? 이걸 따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를 맞게 되면 흑이 먼저 잡히죠. 자, 그래서 이런 수를 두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여기 양단수 치면 됩니다. 자, 근데 이게 생각을 하기가 조금 꺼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따냈을 때 이걸 따내고 백이 빠지면요. 잇게 되면은 세수 세수니까 백이 먼저 가서 흑돌이 잡힙니다. 자, 이게 제일 먼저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 수를 어, 생각하지 않고 더 이상 생각하지 않게 될 수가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하고 여기 이을 때, 자, 여기 집을 만드는 게 오히려 자충입니다. 여기가 지금 안, 서로 간의 상호 간의 공배를 메꾼 셈이 됐죠. 따낸 모양이 집이 생겼지만 요 사이에 공배가 없기 때문에 유가무가도 안 됩니다. 자, 여기서 따는 수가 악수고요. 그냥 뒤로 조이면 됩니다. 자, 여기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친다면요. 그러면 여기서 이쪽으로 단수를 치고요.
아, 단수를 치는 수는 그냥 이으면 되죠. 별게 없죠. 그냥 잇게 되면 여기 아직 세수입니다. 그래서 이거 끝이고요. 백이 이제 이렇게 둔다면 그냥 뒤에서 조입니다. 자, 백이 지금 좌측 여기는 못 들어오고 이쪽 단수를 쳐야 될 텐데 그냥 여기를 끊으면서 단수를 치면 됩니다. 자, 백은 이 두 점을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먹여치면 환격으로 백돌을 잡게 되죠. 자, 그래서 요 수는요, 보통 이렇게 하고 여기를 딴다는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기 빠지는 수에 의해서 한 수 부족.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수를만 생각하다가 결국 못 찾는데요. 여기서는 따는 게 대학수고요. 그냥 뒤를 조이게 되면, 자, 백도 뭐 이렇게 조이는 것은 이어서 수상전에서 한 수 명백히 차이가 나죠. 뒤에서부터 메꾸고 들어와야 되는데요. 뭐 여기에 두나 여기를 두나 하게 되겠죠. 자, 이때는 그냥 이렇게 조이고요. 단수 칠 때는 이걸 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다시피 이렇게 둔다면은 조이고 단수 칠 때 흑도 단수를 치게 되면 딸 때 환경 모양으로 백도를 다 잡을 수가 있죠. 자, 이것은 약간 의외의 저 뭐라 그럴까요? 좀 수읽기 맹점 같은 경우죠. 아까 양단수 친 다음에 딴다는, 그죠? 여기서 이거를 딴다는 수읽기를 하기가 쉬운데 딴 땄을 때 이것 때문에 안 된다 생각해서 이 길을 못 찾는 경우가 있는데요. 따질 않고 그냥 조이하는 것이 정확한 수순이었습니다. 자, 밑에 문제는요. 일단 모양상 여기를 젖혀야 되겠죠. 여기가 백돌이는 순간 뭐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뭔가 양자충 비슷한 걸 노려야 되니까 여기 빠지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이렇게 백이 이렇게 둬서 지금 여기가 좀 집나는 모양이 있죠. 그래서 흑이 만약에 끼우더라도, 자, 여기서 백이 이걸 응수를 해주면 빠져서 이쪽 양자충이고요. 이 두 점을 잡을 때 여기를 단수치고 딸 때 이렇게 해버리면 깔끔하게 잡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요, 끼울 때 백이 그냥 집을 내버리면, 자, 여기를 이렇게 두더라도 이렇게 두게 되면 이 두 점을 자, 살릴 수는 없죠. 여기 두 점은 잡혔지만 전체 백돌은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빠지는 수는 백이 이렇게 받아서 여기 집 나는 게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나왔죠. 이렇게 둬서 집 나는 걸 없애야 됩니다. 단수 치면 이어두고요. 자, 저 자충 때문에 백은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 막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또 그렇다고 여기 둘 수는 없죠. 지금 세 점이, 여기 여섯 점이 잡히니까 여기를 둘 수밖에 없을 때 여기를 끼웁니다. 자, 물론 여기서 백은 끼, 여기를 단수 치거나 할 수는 없고요. 백이 생각하는 건 요 세 점을 따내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세 점을 따내게 되면 흑이 치중을 오면은 여기 양자충이 풀렸다는 거, 자충이 풀렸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서 얼핏 보면은 백이 산 것 같지만 빠집니다. 자, 여기 치중호수 때문에 아직도 양자충이죠. 여기 못 들어오고 여기도 못 들어와서 결국 이 백은 다 잡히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여기 놓고 여기 빠지는 수는 여기가 들어서 여기를 끼우더라도 이쪽에 집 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사는 모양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여기 입구자가 급소가 되겠고요. 자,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어서 여기 막을 때 끼우고 딸 때 치중이 가능합니다. 단수 치면 빠져서 양자충으로 잡혔고요. 자, 그렇다면 백이 여기서 다른 수단을 강구해 본다면 이 단수 치는 게 뭔가 악수 같으니까 뭐 가령 뭐 이런 식으로 둔다면, 자, 이때는 음 그냥 젖히는 것 자체로 이쪽 백이 잡혀 있습니다. 그렇죠? 이건 언제든지 이렇게 받으면 그만이니까 여기서는 이 백돌은 잡혔고요. 그럼 여기서 두 집이 나야 되는데 두 집이 안 나죠? 이렇게 치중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역시 백이 잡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의 하이라이트는 이렇게 가고 단수 치고 맞고 백의 수읽기는 이걸 따면 어차피 여기 돌이 없어졌기 때문에 자충이 풀린 걸로 착각을 하기가 쉬운데요. 여기 치중 가는 수가 여전히 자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자충으로 백돌을 잡는 그런 모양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까지 해서 이제 팔십 번까지 풀었네요. 자, 남은 문제들 계속 하루에 두 문제 정도꼴로 쭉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